야, 히비님 오늘 방제 잘 지었다. 삼촌들 잘 지었다 아주. 누가 봐도 삼촌들 토크다. 명절 그냥.
아니 그래갖고 취업은 했고.
<laughs> 아이고 히비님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좋습니다.
Let's go.
여러분들 그냥 오늘 간단하게 왕관 한번 따고 퇴근하시죠.
아, 예? 오늘 퇴근 못할 것 같은데요.
야, <laughs> 아, 한 판은 금방 따겠죠.
아, 나 쪼박이기 잘했다, 내일.
그래도 이게 럭키펀치란 것도 있고. 그럼 모장님, 히비님 하셨을 때 기준으로 맵이 한 80개 정도 생겼을 거예요.
일단 이 맵은 뭐 알죠.
80? 또 뭐.
과일 대포.
와, 80개?
또 망치 있네 이거 밑에.
이거 어떻게 사망치로 가?
아, 망치 가요? 로키에 갑시다!
망치로 가!
망치로 가!
난 건실 루트야.
망치가 좋아!
망치 맞았어.
아니, 잠깐. 바나나. 아니, 바나나 개억까. 아니, 잠깐만. 어라? 아니, 바나나 개억까, 이거. 아니, 바나나, 씨. 바나나 개억까.
아우, 아, 아, 아.
아니, 바나나.
비켜 바나나.
역시 건실이야.
아니, 바나나가 어떻게 바나나가 3m.
이상한데, 이상한데, 느낌 이상한데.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니, 바나나가 어떻게 3m. 아니, 잠깐만.
오케이, 16점 받았어.
저 금방 갑니다요.
오케이, 8점 받았어.
나이스!
우리 살았나?
김편집!
아이, 뭐야!
괜찮아,
넘어갔어.
아이, 뭐야!
들어가기만 하면 돼. 들어가기만.
와, 이게 뭔 맵이야?
<laughs>
그렇지! 23점!
그렇지, 22점! 나이스! 만점 하세요, 두 분!
이게
점수 벌어왔습니다!
빨리!
완주 못할 것 같은데요?
오케이, 17점!
<laughs> 그렇지!
우리 앞에서 해놨어. 1등이야, 1등이야. 이거 금방이다.
아, 이게 자동으로 히비님 시점으로 봐지네.
<laughs>
점프하고, 그치. 점프하고, 그렇지. 점프하고, 그렇지. 점프하고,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야, 오케이, 오케이, 일로.
아, 뭐, 비슷해, 비슷해. 응.
다 왔어, 다 왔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오케이, 건실하게, 건실하게.
다 왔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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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아이고, 고양아.
점프로 가, 점프로 가, 점프로 가.
2등이야. 나쁘지 않아.
응, 나쁘지 않아.
괜찮아.
맞아. 이족 보행이 조금 뭐 익숙하지 않을 수 있지.
아, 그렇지. 원래 사족보행하는 녀석이니까.
맞지?
그러니까.
휴, 고양이 사길 잘했다.
<laughs> 이거 그냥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뭐죠?
가자, 고양아!
대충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되겠네.
야, 감각 있으셔.
아, 아.
근데 이거,
고양이 건실하게 가.
이거 잡기술 안 해도 충분히 들어오니까 천천히 오셔요.
건실하게 못 갈 것 같아.
<laughs>
와, 야, 이거 잘못됐는데?
어, 이거 저
아,
아이고.
꼈는데?
누구야! 내 앞에! 내 팀이었는데!
김편집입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뒤에 못 봤습니다.
아, 나 이거 쉽지가 않네. 님들 저 거의 다 감.
나이스. 거의 다 온다.
프로펠러 이미 지난 지 오래임.
제가 지금 거의 골인 직전인데 로키엠 안 보입니다. 어디세요?
다 왔음, 다 왔음.
다 왔음? 다 골인 직전인데 안 보이는데.
핑퐁, 핑퐁 앞, 핑퐁 앞.
아, 핑퐁. 다 왔네, 다 왔네. 오케이.
이거 나임.
아, 들어왔어.
핑퐁 앞에 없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
네, 사실 디자인.
아니, 잠깐, 2명 죽었는데?
<laughs> 두 명 죽었는데 모장님 살아있고 나 들어왔으면은 <laughs>
나 왕관 못.
그쵸. 2등이야. 어.
잠깐 꿈 좀 꾸셨나봐.
최소 3등이야 우리.
응. 그게 어?
아!
아, 마지막 라운드네. 아, 나 이거 진짜 개 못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위에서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부활하는 바닥이에요.
에?
어?
판이 한번.
그냥 모르겠고 개많이 밟아!
나
이거 부활하는 발판인데 점점점 부활 주기가 이렇게요?
내 뒤에 누가 고양이 뭐해?
아!
<laughs> 고양아 건강하게만 자라나오.
아!
고양아. 요게 이제 저기 밖에 보면 슬슬 이제 링이 좁혀 들어오거든요.
안 돼! 안 돼!
사모장 봐야 되겠다.
히비리 들어와!
들어와야 된다고?
슬슬 안쪽 밟아야 돼.
근데 안쪽에 밟을 데가 없는데요?
그러면 살짝만 노란색 나갔다가 까비 까비 까비.
아! <laughs> 그래도 내 밑에 한 명은 있다.
좋아. <laughs> 모장님 지금 살았죠?
살았음 살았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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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 이거 죽음 아마. 아, 까비.
아.
살아줘! 됐나? 아, 까비!
아!
아!
아, 라스트 1대1이었는데.
와, 진짜 이거
아니, 우리 합방 시작한 지 16분 됐는데 이건 좀 아쉽잖아.
아니, 입이라서 털질 말든가.
뭐 이 페이스면 금방 우승하겠다.
정말.
새우알칩 먹어봤죠?
새우알집 종류가 좀 많지 않아요?
어?
종류가 많아? 하나가 아니야?
솔직히 제일 맛있는 새우알칩은 호프집에서 먹는 새우알칩 아님?
맞긴 해.
맞긴 해.
그 호프집에서 새우알집이죠?
맞긴 해. 아니 모장 형님 누가 요새 호프집이라고 얘기해요.
야, <laughs> 호프집?
<laughs>
호프집에서 새우알집을 왜 줘요?
아니, 새우알칩이랑 그 옛날 과자 그거 있잖아.
응.
그 색깔별로 있는 구멍 가운데
응.
그잖아.
뚫려 있는 거.
그 뻥튀기랑 해가지고 같이 주는 데 있잖아.
어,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둥글둥글한 거.
야, 히비님 오늘 방제 잘 지었다. 삼촌들 잘 지었다 아주. 누가 봐도 삼촌들 토크다. 명절 그냥.
응.
아니 그래갖고 취업은 했고 팀을 믿었잖아.
<laughs> 맞지?
아, 저 바나나 귀엽다.
바나나.
아니 저기 우리 조카가 갖고 싶다 그러면 삼촌들이 사줘야지.
그지, 바나나 이거 십시일반 해가지고 사줘야지.
응.
네 돈으로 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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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바나나 사줘야 돼.
바나나!
용돈 모아서 사.
<laughs>
어.
공 두 개다.
음.
이거.
아이고. 영차, 영차, 영차,
아, 시작부터 누가 잡네.
아, 잡지 마.
영차.
나 건실하게 살 거야. 아, 잡지 마.
<laughs>
아, 잡지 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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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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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와!
으아!
까!
이거 이제 왼쪽으로 돌아야 돼. 왼쪽으로 돌아야 돼. 근데 우리 누구 보내야 돼.
저 조심해요, 그거. 한 명 간다. 오케이, 오케이. 그쪽으로 돌면서, 아!
나와.
네.
냄.
<laughs> 아, 근데 힘들다.
아, 잘해요, 애들. 언제 들어갔어요, 이렇게?
아, 저 총
아, 많지
엠메 엠메
뭔지하고.
아쉽네. 아, 히비님 남았네. 아, 아니.
엠메.
아니야, 우리 4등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들어와요.
아니야, 아니야. 움직이긴 해야지.
들어는 와야지. 들어는 와야지, 근데. 이거 들어와야
못 들어가.
무조건 가야지.
돼. 들어와야 돼.
그렇지, 들어가야지. 아이고. 자, 조금만 힘을 내볼까?
아, 그지, 그지. 한 번 기다리는 자세. 그리고 타이밍 딱 봐서.
점프! 아이고.
아이고, 이게 삼촌들이랑 반응 속도가 뭐 크게 다를 게 없네.
이게 키보드가 지연율이 상당하나 보다.
왜 뭐 어디 뭐 옛날 뭐 삼성 DT 뭐 이런 거 쓰니?
그런 것 같은데?
아닌데? <laughs>
아유.
우리 종료, 우리 6등.
어?
아,
아니, 성공했잖아.
뭐야, 아니네. 다행이다.
5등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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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등이다.
동점인갑다.
키보드 새거 오기 전에 폴가이즈 다행이다.
<laughs> 대선기.
아니, 삼촌 그렇게까지 안 줄인다고. <laughs>
아니, 왜 요즘 MZ들은 이렇게 줄이는 거 아닌가? 선풍기.
요즘은 줄이면 틀딱 소리 들어.
아, 줄이면 틀딱이야 요즘은?
에?
조카야, 문 닫고 선풍기 틀고 자지 마라. 죽는다.
아.
<laughs> 이치카 히비, 이카비, 채로키,
하호.
체키, 사모장, 모.
와, 기억력?
그냥 이거 한 명당 하나 과일 기억하면 안 됨?
이거 과일 안 봐도 됨.
저거 봉 위에서 계속 있을 자신 있으면 사실 안 봐도 됩니다.
아, 몰라. 나 치매야.
못할 것 같은데?
난 여기서 버텨.
아이.
버텨!
<laughs>
왜 점수가 점점 내려가지?
어?
아. <laughs>
어, 어, 어.
그죠, 그죠.
어?
아니, 복구 가래, 복구 가래. 투빌로.
어?
어,
그렇지.
어?
한 놈 제꼈고, 한 놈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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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와! 와! 캐리!
우와.
생존!
대박.
좋았다.
와, 김편집 지게꾼인데.
<laughs>
못 갈 것 같아요.
에. 건실.
아, 건실.
나이스, 나이스.
저 못 갈 것 같아요.
응, 아니야, 아니야. 조카야, 오늘 안에만 들어오면 돼야.
<laughs> 오늘 안에 못 갈 것 같다고.
걱정하지 마. 그 힘들면 그 택시 타고 와. 괜찮아, 괜찮아.
녹화 여기 시점은 봐야지.
<laughs> 아, 우리 조카가 이게 반고리관에 이상이 좀 있나 보다.
아야.
누가 마우스 뺏었어?
너 마우스 초콜릿으로 <laughs> 만들어졌지?
아, 이 두바이 초콜릿
누구야?
그거 먹고 있지?
얘기하더니 이게 그 손을 씻고 다녀라. 피스타치오 냄새 나겠다. 진짜.
저 이거 1등 하나 먹으면 알아냈어요.
어떻게요?
업히기 버튼을 누른 다음에 아무한테나 업혀 있으면 이김.
일단 히비님 태워 이거.
힘이 태워, 태워, 태워. Don't peek, don't peek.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조카 어버키와이. 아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이, 이제 할만해, 할만해. 에이, 에이.
껌딱지. 삼촌 잘한다.
간다, 간다, 간다.
쉣.
조카야, 꽉 매고 있으라. 간다.
저 앞에 누가 되게 잘. 아!
어?
<laughs>
우리 끝났어.
쉣.
조카야, 미안한데 좀 무겁다.
둘이 같이 죽던데?
아니, 이게 원래 가지는 각인데 이게 안 가지네.
혹시
<laughs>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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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4등.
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아!
아, 왜 글로 가? 핑퐁 안 맞고.
아, 안 돼, 안 돼. 이거 그거 뭐냐, 핑퐁 받으면 떨어져.
아, 근데 이거 약간 무거워지는 느낌 있음.
내가 무겁다는 거야.
어, 그렇긴 해.
언제
감자칩에
그래도 삼촌이
가도?
지금 초콜릿까지 먹었는데 안 먹으면 그 사람이야?
감자칩 짝짝 먹으랬지? 그게!
성공했잖아. 박수 한번 치자.
야, 좋았다, 좋았다. 우리 가족 팀합 좋았다. 어디 갔어?
일단 힘이 업어달라고 해봐.
<laughs>
아, 나 떨어졌어.
업어줘요.
씨발. 안 돼!
2대4야, 그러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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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제 링 오고 나서가 진짜야.
지금 2대2 상황이야.
쟤네도 억까당하면, 잠깐만, 겹쳤다.
2대2 상황이야.
우리 겹쳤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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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줬는데?
하, 으아!
네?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할만해.
뭐?
김편집 잘해.
아무것도 없어.
도마도 좀 죽여줘.
1대1이다.
두마도 죽었다.
어? <coughs> 근데 우리가 먼저 죽을 것 같아.
으아!
어?
와! 나이스! 됐다!
드디어.
됐다! 탈출!
야, 이걸 최연장자가.
아, 수고하셨습니다.
야, 왕관 맛있었다. 예.